안녕하십니까. 케이비오 타자 OPS 예측 발표를 하게 된 팀 십이의 김민서, 정재헌입니다. 저희 조는 첫째, 경진대회를 소개 후 둘째, 데이터 추가 및 제외 과정을 보여드리고 그 후 EDA 과정, 그리고 baseline 모델 과정, 성능 개선 모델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leaderboard 순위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진행할 경진대회의 이름은 케이비오 타자 OPS 예측 경진대회이고 실행기간은 이천십구 년 이월 팔 일부터 이천십구 년 칠월 십팔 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알고리즘 및 데이터는 정형이고 예측 모델링은 회귀 모델입니다. 성능평가 지표는 더블유알엠에스이입니다. 현재 국내 스포츠 리그 중 축구와 배구를 넘어 가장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프로야구는 관중수 팔백만 명을 돌파한 인기 스포츠 종목입니다. 프로야구뿐만 아니라 데이터 분석에 대한 인식이 높아짐에 따라 국내 여러 구단에서 데이터 사이언스의 수요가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야구 선수들의 타자로서의 성적은 매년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내년 성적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선수들을 영입하는 관계, 관계자들은 이 선수가 작년에 잘 했어도 그 내년에 잘할 것이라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부상으로 인해 출전하지 못할 경우 또 이 선수가 일관성 있게 계속 잘할 수 있을까? 또 연봉 대비해서 효율적인 성적을 낼 수 있을까에 대하여 고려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관계자들에게는 선수들을 평가하는 지표가 필요한데 이 선수들을 평가하는 가장 대표적인 지표 중에 하나가 오피에스입니다. 이 오피에스란 On Base Plus Slugging의 약자로 이 오피에스의 공식은 출루율 더하기 장타율입니다. 주로 해당 값이 구백 이상이면 A급으로 평가하며 타자의 등급은 백 단위로 나눕니다. 아래는 출루율 공식과 장타율 공식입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수집 및 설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콘에 주어진 데이터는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째, 케이비오에서 활약한 타자들의 역대 정규 시즌 성적을 포함하여 몸무게, 키, 생년월일 등의 기본 정보를 담고 있는 regular season batter, 둘째, 케이비오에서 활약한 타자들의 일자별 정규 시즌 성적을 담고 있는 regular season batter day by day, 세 번째, 케이비오에서 활약한 타자들의 역대 시범 경기 성적인 preseason batter, 네 번째, 참가자들이 예측해야 할 타자의 이름과 아이디 목록인 submission입니다. 추가로 법적인 제약이 없는 외부 데이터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더 많은 데이터를 원했고 또 주어진 데이터에 생긴 오류를 보완해야 했고 원하는 데이터를 웹사이트로, 웹사이트로 확인을 하기 위해 데이터 크롤링을 진행하였는데요. 데이터 크롤링은 스타티즈에서 이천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의 선수 데이터를 Selenium과 비에스포를 이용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데이콘의 제공 데이터 중 프리시즌 데이터와 정규 시즌 데이터가 존재하는데요. 여기서 프리시즌은 정규 시즌이 아닌 기간이며 선수들이 몸관리와 휴식, 시범 경기를 진행하는 기간입니다. 이 프리시즌과 정규 시즌의 연관성이 낮다는 사례들을 예를 들어 축구나 농구인 다른 스포츠에서 저희는 많이 보았습니다. 따라서 데이터 간의 상관관계 파악을 하여 데이터 간의 상관관계가 있는지에 대하여 파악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만약 데이터 간의 연관성이 낮으면 프리시즌 데이터는 데이터 분석에서 제외하기로 하였습니다. 오른쪽은 프리시즌과 정규 시즌의 데이터를 로드 후에 그 둘의 상관관계를 계산하는 코드입니다. 진행 결과 상관계수가 영 점 일오로 매우 낮음을 확인하였고 따라서 정규 시즌과 프리시즌의 연관성이 낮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프리시즌 데이터를 이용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기존 데이터를 이디에이하는 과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데이터 구조를 확인하고 기초 통계량을 확인한 후에 기초 통계량의 분포를 한눈에 확인하기 위한 시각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오피에스와 같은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확인하기 위해 box plot 그래프와 선 그래프 시각화를 진행하였는데요. 이를 통해 구해야 하는 데이터인 오피에스의 이천 년 이전 데이터 분포가 불안정하고 데이터의 양이 다른 데이터에 비해 많이 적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이천 년 이후의 데이터만 가지고 모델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크롤링 과정입니다. 이름을 분리해서 이름 column에 추가하고 기, 기존 선수 column에 있던 이름 정보를 제거하고 시즌 column 생성, 기존 선수 column에 있던 시즌 정보 제거, 그 후 연도를 네 자리 숫자로 바꿔주었습니다. 아래는 그 결과입니다.
조금 전 코드를 진행함으로써 한 column에 다양한 정보가 있는 것을 새로운 column을 만들어 나누었고요. 그 후에 새로운 column을 생성하였습니다. 그 후 개명한 선수들의 데이터들이 겹치지 않게 데이터를 통합하였습니다. 다음은 오피에스와의 상관관계가 높은 column, 낮은 column을 시각화한 장면입니다. 저희는 문득 포지션별로 오피에스가 어떻게 다를까에 대한 궁금증이 생겨서 오피에스와의 상관관계가 있는 포지션들을 시각화하였고, 포수 중 한 명의 오피에스가 압도적으로 높은 특이점도 발견했습니다. 다음은 feature engineering입니다. 안타 정보에 일 루타가 아닌 전체 타수가 적혀 있어 전체 안타에서 이 루타, 삼 루타, 홈런을 뺀 일 루타 feature를 따로 추가하였습니다. 사용할 feature들을 명시하며 그 종류에 따라 선수 정보와 선수 기록으로 크게 분류하였습니다. 그 후 누적 기록에 따른 내용을 추가하고 데이터에 반영하였습니다. 직전 일, 이, 삼 년에 대한 기록을 모으고 따로 column을 생성하여 반영하였고, 구해야 할 이천십구 년에 대한 내용을 넣을 dataset을 만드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진행한 모델링 작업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엔에이엔 값을 마이너스 일로 변환하고 내년도 오피에스가 존재하는 데이터만 남겼습니다. 그 후 데이터를 선수의 정보와 stat으로 두 종류의 배열로 나누어 구성하고 누적 stat, 전년도 stat, 이 년 동안의 stat, 삼 년 동안의 stat의 feature를 추가 생성하였습니다. 포지션 배열까지 만들고 X와 Y feature를 정의하였습니다. 저희는 엘지비엠이라는 모델을 이용했고 더블유알엠에스이를 이용하여 결과값을 얻었습니다. 여기서 test error란 예측 오피에스와 실제 오피에스의 오차의 평균입니다. 그리고 test 에스디티는 연도별 test error의 표준 편차입니다. 왼쪽은 연도별 오차 값이고 오른쪽은 해당 결과의 시각화 자료입니다.
다음으로 성능 개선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네 가지 dataset을 활용했고, 첫째, baseline dataset, 둘째, 상관관계가 높은 데이터 추가, 셋째, 상관관계 낮은 데이터 제외, 마지막으로 넷째, 상관관계가 높은 데이터를 추가하고 상관관계가 낮은 데이터를 제외한 이 번과 삼 번의 혼합입니다. 그리고 LightGBM, XGBoost, Random Forest, 에스브이알, Ridge, Lasso, Linear Regression 이라는 사용 분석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Dataset 활용마다 한 번씩 모든 분석 모델을 사용하여 baseline 모델 포함 총 스물여덟 개의 경우의 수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crawling 데이터의 EDA 과정입니다. 저희는 오피에스와의 상관관계가 높은 column, 낮은 column 중 다섯 개씩만 사용하였는데 그 이후부터는 이전 변수와 상관관계 수치 차이가 높기 때문이었습니다. 상관관계가 높은 column을 추가할 때는 합집합, 상관관계가 낮은 column을 제외할 때는 차집합을 이용하였고 둘 다 적용할 때는 합집합 후 차집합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성능 개선 결과인데요. 각 해당 결과값은 각 모델을 돌린 뒤 테스트 에러 값만을 소수 넷째 자리까지 반올림 후 표에 담았습니다. 단, 반올림 후 결과값이 같아질 경우 다음 자리 수까지 포함시켰습니다. 표를 확인해보면 전체적으로 XGBoost와 Random Forest 모델이 적은 오차율을 보입니다. XGBoost의 상관관계 높은 column을 추가하고 낮은 column을 제외했을 때 영 점 일이오구의 오차율로 가장 높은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leaderboard 순위입니다. 저희가 만든 모델을 해당 경진계, 경진대 제출을 하려고 하였으나 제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남아있는 제출자의 코드 중 파이썬을 이용한 삼 등과의 지표만을 비교 분석하게 되었습니다. 삼 등의 경우 성능 지표로 알투 스코어를 사용하게 되어 이를 이용하여 비교를 진행하였습니다. 여기서 알투 스코어란 적합도 평가를 위한 결정계수인데요. 이 알투 스코어는 영과 일 사이의 범위를 가지고 있으며 일에 가까울수록 좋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의 모델 중 가장 성능이 좋았던 모델의 알투 스코어는 영 점 일팔이칠이 나왔는데요. 이는 삼 등의 알투 스코어와 비교했을 때 점수가 약 영 점 영일오 정도 낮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대회에 총 구십삼 개의 팀이 참여했기 때문에 저희는 대략 이십 등 정도를 저희 등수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